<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편집 리얼 뷰티템 리뷰 병맛뷰티, 병맛 뷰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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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I'm Sorry for My Skin 이라는 relaxing 마스크를 가지고 왔어요. 이 relaxing 마스크는 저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이런 뾰루지, 이렇게 예민해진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도움을 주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일단 읽어드릴게요. I'm sorry for my skin Jelly Mask Relaxing 이라고 해서 얼트루 제품이에요. 그래서 relaxing 하는데 얼만큼 도움이 될지 한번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이런 제품이고요. 다 똑같은 거겠죠?
네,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되어 있고 이렇게 안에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자,
되게 작아요. 작은데 젤리 마스크라고 하는데 진짜 젤리인데? 일단 약간 먹고 싶은 <laughs> 그런 느낌의 물컹물컹 물컹물컹
물컹물컹 물컹물컹
한 그런 젤리 마스크예요. 오, 신기하네요. 네, 한번 직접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뜯어봤더니 안에 이렇게 앰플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원래 그래서 이거를 가리고 올려다가 안 가렸어요. 이게 정말 리얼할 것 같아서 이렇게 뾰루지 난 이런 피부에 사용하면 좋은데 안에 너무 특이해, 너무 특이해. 여기 봐요. 보이세요? 와! 완전 특이하죠? 이게 느낌이 진짜 특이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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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아, 이게, 요렇게 끈덕이는 거 아니야. 안 끈적거리는데 이게 쫀득한 그런 앰플이 지금 다 발려져 있고요. 우와, 이런 거구나. 일단, 오, 요렇게 펼쳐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일단 제가 가볍게 한번 발라볼게요.
요렇게만 해도 지금 되게 상당히 촉촉한데 일단은 제가 이 그루프를 착용을 하려고요. 자, 그루프 똑같이, 늘 똑같이 이렇게 숑숑숑숑숑 하고 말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스크팩을 붙여보겠습니다. 제 얼굴 크기가 얼마나 하는지 이제 여기서 뽀록이 나는 거예요. 이 마스크팩보다 작아야 할 텐데. 오, 다행히 일단 이마 합격. <laughs> 이마 합격. 와, 이게 근데 엄청 딱 그 색깔이 딱 그 피부톤이랑 딱 맞게끔 투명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제 얼굴이 그대로 다 보이네요. 와, 이게 밀착력이 <gasps> 대박! 밀착이 일단은 대박이에요. 밀착. 보이시죠? <gasps> 징그럽겠다. 얼마나 징그러울까. 와, 진짜 근데 쫀득해요. <gasps> 오, 쫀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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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해. 제가 마스크팩을 하면 사실은 되게 이런 트러블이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스크팩을 잘 안 쓰는데 요걸 하고 오늘 앰플을 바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메이크업을 했을 때 얼만큼 흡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밀착이 진짜 되었고요. 여기 자꾸 코 쪽이 자꾸 뜨는데 살짝 옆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밀착을 한번 시켜볼게요. 밀착. 다행히 제가 얼굴이 조금 이렇게 크진 않은가 봐요. 왜냐면은 여기 이렇게 턱 부분에 조금 남고요. 그리고 여기 요만큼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왜냐면 저 지금 머리 감았으니까 이거 너무 떡지면 안 되거든요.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발라보셔요. 다행히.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막 이만큼씩 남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얼굴 너무 커가지고 <laughs> 요만큼 남고 아니기를 바라면서 그래도 제가 평균 정도의 얼굴 크기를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름 생기면 안 되니까 웃으면 안 되고 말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일단은 이렇게 밀착도가 상당히 높고 일단 목에 걸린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목에 보이시죠? 이렇게. 진짜 너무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 relaxing이 아니라 일단 수분감이 너무 좋은데요? 이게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 근데 여기 일단 여기 이만큼이나 들어있는데 이거 너무 아깝잖아. 이거 어떡해. 얼굴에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준 다음에 이걸 바르래요. 그래서 제가 딱 스킨 토너만 딱 바르고 여기 왔거든요. 그리고 10에서 20분 정도 마스크를 사용하고 남은 내용물은 가볍게 손으로 두드리거나 흡수를 시키라고 했습니다. 파우치에 남은 젤리 에센스는 시트 위에 덧바르거나 목이나 바디의 다양한 부위에 활용을 해도 된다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많아, 양이. 여기 이거 보일까? 요만큼? 요만큼이나 지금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진짜 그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우와, 여기 이렇게 얼마큼, 우와, 잠깐만, 이거 진짜 젤리예요. 이거 보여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 보여야 돼. 자, 젤리. 보이세요? 안에 젤리? 젤리. 진짜 여기 안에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로 상당히 쫀득한 이런, 오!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진짜 많다, 이거. 이거 그냥 막 적셔. 오! 오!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오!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와, 이거 진짜 나 이만큼 끝냈으면 어쩔 뻔했어. 이거를 이렇게 다 완전 넘치게 발라주시는 거예요. 근데 어머, 잠깐만, 이거 진짜 넘쳤어. 넘치면 좀 곤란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치도록, 와, 이거 그래서 이거는 보통 10분에서 15분 이렇게 써있는데 이거는 10분에서 20분이라고 써있거든요. 저 이거 그냥 촬영만 하고 간단하게만 하고 끌려고 그랬는데 이거 끄기 너무 아까운, 와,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젤리, 일단 이거 팔이나 막 목이나 이런 데 발라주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바르고, 와, 오늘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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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마스크팩을 진짜 별로 엄청 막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꼭 이게 뭐가 나더라고요. 마스크팩 바르고 나서 붙이고 그 다음날에. 그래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알겠다. 왜 쓰는지 알겠다. 이래서 쓰는 거구나. 이게 그냥 일반 앰플로는 채워질 수 없는, 와, 이거 너무 아까우니까 다 발라야죠. 그런, 와, 여기 어떻게, 와, 이렇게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좋은 그 젤리, 진짜 젤리 마스크인 이유가 있는데 이게 다 들어있으니까 저희 다리도 좀 바를게요. 이게 아까우니까. 그래서 진짜 이렇게 10분, 20분간 계속 올려놓고 계시면 정말 일단 쫀득쫀득한 피부가 완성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 보시면 진짜 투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만큼 얇게, 저는 이 시트가 되게 특이한 시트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시트는 진짜 그냥 진짜 얇은, 그냥 평범해요, 시트는. 근데 그게 너무 엄청 얇아서 이게 바로 안에가 다 보이게끔 이렇게 흡수가 바로 되게끔 한 그런 시트인 것 같고요. 시트가 특이한 것보다도 이 여기 안에 발려있는 이 젤리, 이게 정말 특이한 것 같아요. 진짜 이 젤리의 형태로는 전혀 젤리 마스크는 처음 써봤는데 진짜 특이해요. 그래서 그만큼 수분 폭발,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진정을 많이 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피부 진정, 보습, 피부 스트레스 완화. 이거 진짜 붙여놓고 한참 한 10분, 20분 휴식했다가 그 다음에 자면은 진짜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오해하지 마세요. 기분 되게 좋아 보이는 건데 지금 이거 때문에 웃을 수가 없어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면은 쫀득하면서 끈적임이 없는 젤리 에센스의 진정 효과가 탁월한 인도말 구슬나무 잎 추출물, 레몬밤 추출물, 해바라기 추출물, 꿀 추출물, 마치향 추출물, 감초 추출물, 박하 추출물과 보습에 탁월한 특허 성분 AMF가 피부 진정 및 보습을 부여해 줍니다. 와, 그 다음에 부활초 추출물이랑 물냉이 추출물이 피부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수분 증발 차단제 AMF 실리카 함유 복합 나노 입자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서 수분 증발을 차단해주는 그런 나노 입자로 수분을 꽉! 꽉! 잡아주는 그런 특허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일단 너무 이게 제가 지금 중력을 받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나 봐요. 이게 원래 누워 있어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지금 눈에 들어가서 잠시만요. 됐어요. 이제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누워 계셔서 중력을 받지 않게, 왜냐면 이게 엄청 많은 양이 들어가 있겠고 제가 약간 또 만져가지고 눈에 들어가는데 그래도 크게 따갑지는 않지만 눈을 떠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렇게 정말 좋은 마스크팩 같아요. 저 이거 진짜 완전 완전 진짜 완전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쓰고 싶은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마스크팩이네요. 그래서 아깝지만 일단 여기에서 영상은 마무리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붙이고 있는 거를 10분, 20분 보고 계실 건 아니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저는 개봉기 이렇게 무편집으로 정말 리얼한 영상을 보여드리니까요. 정말 궁금한 리뷰 궁금하다, 아니면은 정말 홍보를 하고 싶은데 나는 이거 정말 무편집으로 해도 난 자신 있다, 이런 분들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정말 리얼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편집 리얼 뷰티템 리뷰 병맛뷰티 감사합니다. 안녕. 절대 하란 거 아니에요. <laughs> 안녕.